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로벌 스토리입니다. 최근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가 속한 토트넘과 엄청난 실력으로 요즘 대세인 리버풀의 경기를 보셨나요? 구십 퍼센트 이상 리버풀의 우세를 예상했지만 예상과 다르게 손흥민 선수의 대활약 덕분에 토트넘이 리버풀에게 고춧가루를 뿌리고 말았는데요. 리버풀의 최고의 선수이자 손흥민 선수의 라이벌인 득점 랭킹 일 위 살라는 팀의 최고 선수로 꼽힙니다. 살라의 활약 덕분에 리버풀은 올 시즌 사관왕에 도전하고 있기도 한데요. 살라 선수가 라이벌이자 바로 뒤에서 바짝 추격해오는 득점 랭킹 이 위 손흥민 선수를 너무 의식했을까요? 경기 중 같은 리버풀 동료에게 패스도 안하고 혼자서 골을 넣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살라의 플레이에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스토리와 함께 손흥민 선수의 상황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살라 선수는 현재 득점 랭킹 일 위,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선수의 마인드는 하늘과 땅 차이인데요. 지난 리버풀전이 끝나고 손흥민 선수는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득점왕 타이틀은 나에게 전혀 중요하지 않다. 나는 팀이 이길 수만 있다면 내가 골을 넣지 않아도 좋다. 내가 골을 넣었을 뿐 모든 득점은 팀과 함께 만들어낸 것. 손흥민 선수는 겸손하게도 본인이 넣은 골을 팀과 나누었으며 개인 기록보다 팀의 성적이 우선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손흥민 선수가 쫓아가는 살라 선수는 손흥민 선수와 입장이 다른가 봅니다. 영국의 매체 스포츠바이블은 살라에 대해 기사를 다루었는데요. 팬들은 살라가 팀 동료 루이스 디아즈에게 패스하길 원치 않는다고 생각한다. 살라 본인의 득점을 위해 혼자만의 플레이가 토트넘에게 승리를 못한 원인. 이 위 손흥민을 의식했나? 왜 혼자서 골을 넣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경기를 하는 건가? 문제가 된 경기는 지난 팔 일에 열린 토트넘과 리그 홈경기였습니다. 우승 경쟁을 위해 꼭 이겨야 했던 리버풀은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면서 남은 일정이 힘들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경기에서 살라는 여러 번의 공격 기회를 잡고도 결정적인 순간에 디아즈에게 패스하지 않아 찬스를 놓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더 좋은 공간에 있는 디아스가 아닌 사디오 마네에게 패스를 하거나 앞에 수비가 있는데도 슈팅을 때렸습니다. 심지어 여러 유튜브 채널에 토트넘전 살라의 실책성 플레이를 담은 영상이 업로드됐는데요. 이러한 장면만 충격적이게도 무려 다섯 차례 이상 됩니다. 쉽게 말해드리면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 누가 봐도 살라가 혼자서 이기적으로 플레이하고 있다고 여겨질 정도인데요. 디아스뿐 아니라 마네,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도 살라의 패스를 받지 못해 좋은 기회를 날렸습니다. 이전에도 살라는 마네에게 패스를 잘 주지 않는다는 비판을 받았었습니다. 이에 일부 전문가들은 살라에 대해서 인터뷰하였는데요.
살라의 이기적인 플레이는 고쳐지지 않는다. 어쩌다 한 번은 괜찮은데 한 경기에 다섯 번 이상은 너무 많다. 그의 슈팅력은 인정한다. 하지만 너무 혼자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득점이 많은 것이다. 축구는 혼자 하는 경기가 아니다. 이 위인 손흥민을 너무 의식하여 일 위를 지키기 위해 팀플레이를 포기해 보인다. 이렇게 살라 선수와 손흥민 선수는 라이벌인데 너무나 다른 플레이와 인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살라의 득점이 이어지고 있지 않은 가운데 손흥민 선수가 살라 선수의 득점 일 위를 대한민국 최초로 뺏을 수 있을지 관심이 가는데요. 개인보다 팀을 우선시하는 손흥민 선수의 인성과 플레이는 앞으로 더 길게 보았을 때 팀에게 큰 선한 영향력으로 작용하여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이 앞으로 더 좋은 기량을 보일 것이라 예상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창은 여러분의 공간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셔서 자유롭게 생각을 말씀해주세요. 지금까지 글로벌 스토리였습니다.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